예, 벌레 벌레.
안 보여. <laughs>
아, 날아갔어. 내가 잡아서 보여줄 거야.
응.
아, 어, 잡았다. 야.
와우, 안 보여.
<laughs> 안 보인다고?
<laughs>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
진짜?
됐다.
여러분 안 보여요? 자, 검은 옷에 대보자. <laughs>
됐다.
보여?
어. 이게 가까이 오니까 초점이 갑자기 안 맞아가지고.
아, 짜잔.
안녕. 오늘은 농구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, 제가 농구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한번 오늘 <laughs> 슛이 들어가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 대박! <laughs> 나 한 번에 집어넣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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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. 어. 골대가 낮은가 봐. 아닌가? 내 잘하는 건가?
아, 삼 점 슛을 해봐. 삼 점.
너무 가까이 왔어. 어. 얍. 아, 이거 안 되네. 조심해, 조심해.
오.
이럴 거면 축구공을 가져왔어야 됐어. <laughs>
쏘리! 아, 발 아파.
아, 뭐야.
아, 따가워. 어, 뭐야, 미쳤나봐.
아, 겁나 웃기다.
아, 더워요, 너무.
스트레칭 하세요. <laughs>
아, 눈부셔. 해가 없는데 눈부셔요.
많이 탄다 그랬어.
아, 진짜?
응. 응.
어때요? 보여주세요.